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일 번 계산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우리 매일기뽀 오십에서 봤던 문제의 응용편입니다. 실제 기출문제고요. 자, 이제 이 문제를 딱 받아들면 원리금 상환액과 이자 납부액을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이 문제 풀 때 먼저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건 문제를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원리금 상환 조건부터 보시는 겁니다. 이게 원금 균등 상환 조건이라면 이 문제를 푸시는 거고, 원리금 균등 상환이라면 이 문제는 회차가 많이 진행되면 풀기 어려워요. 그래서 원금 균등 상환 조건인 걸 확인한 다음에는 제일 먼저 뭘 구해야 되냐면 원금 균등 상환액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연단위 매 기말 상환이라고 돼 있고 대출원금이 오억이니까 대출기간 이십 년이니까 스무 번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나눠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순서예요. 그럼 나눠주면 이천오백이 나옵니다. 그럼 이천오백만 원은 지금 원금 균등 상환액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자율 연 오 퍼센트를 곱하게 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자 감소액이 나온다고 그랬어요. 한 번 상환됨에 따라 이자가 얼마만큼씩 감소되는지. 그래서 오 퍼센트를 딱 곱하면 영 점 영오를 곱하면 백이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일이오가. 그럼 이제 각각의 상환된 부분 남아있는 거에 백이십오를 곱해주시면 돼요. 그때 오 회차에 지금 상환할 금액이라고 돼 있으니까 오 회차는 몇 번 상환된 거죠, 여러분? 지금 네 번이죠. 이게 다섯 번이 아니다라는 게 포인트였어요. 그럼 네 번 상환됐는데 이제 남은 건, 남은 건 몇 번이 남은 거죠? 열여섯 번이 남은 거죠? 열여섯 번의 이자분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열여섯 번의 이천오백만 원에 대한 이자가 남아있는 거죠. 그럼 십육 곱하기 백이십오를 하면 이때 오 회차의 이자액은 이천만 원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 이천만 원에 뭘 더하면 원금 상환에 이천오백을 더하면 원리금이 나오겠네요. 사천오백이겠죠, 지금. 사천오백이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삼 번 아니면 사 번입니다. 그 다음 십칠 회차에는, 십칠 회차에는 이자 납부액만 구해보래요. 그럼 십칠 회차는 몇 번 상환한 거죠? 열여섯 번이죠. 몇 번 남은 거예요? 네 번 남은 거잖아요. 되셨나요? 스무 번에서 열여섯 번을 빼면 네 번이죠. 그럼 사 곱하기 백이십오는 오백입니다. 그래서 이자액은 오백이겠죠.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정말 빠르게 풀 수 있죠. 몇 번만 연습해 보시면 이 문제 정말 쉽게 푸실 수 있어요. 이 번. 주택금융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랍니다. 일 번. 주택금융은 주택자금 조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고 자가주택 공급 확대에 기여를 해요. 왜냐하면 주택을 먼저 사도록 목돈을 빌려줘 놓고 걔를 갚아나가도록 만드니까 이때 저축도 유도하는 거고 주택자금 조성해 줬고요. 그 다음 스스로 소유하는 주택을 사기 위한 주택을 소유하기 위한 주택을 수요가 증가하도록 만들어준 거니까 공급이 확대되겠네요. 그 다음 주거안정 기능이 있습니다. 저소득층도 목돈을 빌려서 주거안정을 꾀하면서 평생 갚아나갈 수 있는 거죠. 이 번 주택소비금융은 주택을 사기 위해서 돈을 빌리는 거였어요. 그래서 주택을 구입하려는 사람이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그래서 얘가 모기지였죠. 저당이었습니다. 자금을 제공받는 형태의 금융을 의미한다. 삼 번 담보인정비율. 담보인정비율에 꽂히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엘티브이, V에 딱 착안하시라고 그랬죠. 그럼 얘는 대부비율, 저당비율, 융자비율이었습니다. 비슷하지만 다른 게 하나 있었어요. 부채도사 기억나시죠? 부채 비율만 달랐어요. 부채도사는 어디에 산다? 지집에. 그래서 부채 비율은 짝대기 짝 긋고 부채가 분자, 지집에, 지분분의 부채였어요. 부채 치면 활활 타오른다. 그래서 급상승하는 건 부채 비율이지 대부 비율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주택의 담보가치, 가치를 중심으로 하는 거죠. V는 value죠. 가치. 그래서 엘티브이는 부동산 가치를 찾아서 거기다가 곱해주시면 바로 튀어나와요. 저당액이. 차주상환 능력 디티아이, 얘는 인컴의 초점이었죠. 인컴, 소득에. 그래서 차입자의 소득을 중심으로 대출 규모를 결정하는 기준이다. 그래서 디티아이는 I, income을 찾아서 소득에 곱해주시는 거예요. 소득 기준은 소득, 소득에, 가치 기준은 가치에 곱한다. 그런데 주의하실 건 소득 기준인 디티아이는 소득을 찾아서 곱해주면 그 금액이 천만 원 단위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죠. 나조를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때 저당 상수는 보통 영 점 일. 그래서 자릿수만 한 자리를 올려줬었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복습하는 김에 하나 더 해볼까요? 상업용 부동산을 살 때는 대출 규모 규제 있었죠, 여러분? 대출 규모 확정했던 내용이 있었어요. 향나무예요, 잣나무예요, 소나무였어요? 소나무였죠. 소나무, 나조였어요. 소, 순영업소득, 나, 나누기, 무는 무가 아니라 부, 부채 감당률, 나, 나누기, 조, 저당 상수였죠. 그럼 바로 튀어나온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금액, 그게 동시에 만족되는 거였죠. 그 다음 사 번 제이 차 저당대출 시장. 여러분 일 차와 이 차가 있었습니다. 일 차적으로 저당 채권이 형성되는 거였죠. 저당 차입자와 저당 대출자 사이에서 저당 채권이 만들어지는 시장이 일 차 저당 시장. 그 저당 채권을 사고 파는 시장이 이 차 저당 시장이었어요. 그런데 저당 대출을 원하는 수요자와 저당 대출을 제공하는 금융기관으로 형성되는 시장, 주택담보대출 시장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는 제일 차 저당 시장이었죠, 여러분. 그때 주택 자금을 자금을 조달해오는 시장이 이 차 저당 시장이었던 게 기억나시면 돼요. 진정한 의미의 부동산 금융 몇 차였죠? 이 차였다는 게 기억나시면 돼요. 진정한 의미에서 술 먹기 시작하는 건 몇 차다? 이 차. 그래서 사 번이 틀렸네요. 그 다음 오 번. 크기순 문제가 나오면, 크기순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기억하시라는 얘기를 했었냐면, 체증식은 증가했으니까 제일 크고, 그 다음 체감식은 감소했으니까 제일 작죠? 원리금 균등은 항상 중간이었어요. 근데 그 크기가 딱 한 번 바뀐다고 했네요. 상환 비율, 초기 상환의 크기순, 상환의 크기순, 상환액의 크기순, 총부채 상환 비율, 상환자가 나오면 크기순이 바뀐다고 그랬죠. 체감식, 원금 균등이 제일 컸어요. 그래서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 원금 균등을 체감식으로 꼭 고쳐서 푸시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감소니까 제일 작아요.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원리금이 더 크게 돼 있는데 대출 바로 직후에 초기란 얘기죠. 원리금의 상환액의 크기순을 물어본 거예요. 상환의 크기순만 바뀌죠. 그러니까 원리금 균등 상환이 더 작네요. 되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번은 오, 지금 사 번이 틀렸습니다. 네, 이제 저당담보부 증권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당담보부 증권은 말 그대로 저당을 담보로 발행되는 증권입니다. 그래서 갑이 은행으로부터 돈을 이억을 빌렸어요. 그리고 이십 년에 걸쳐서 오 퍼센트 이자로 원리금을 상환하기로 약속을 한 저당 채권입니다. 별다른 얘기가 없으면 주택 저당 채권이겠죠. 이 주택 저당 채권을 은행이 유동화를 위해서 유동화 전문회사인 에이치에프공사에 팔았어요. 그럼 에이치에프공사는 이제 이 저당 채권, 자산을 가지고 자본시장의 자금을 조달해 와야 되잖아요. 그때 조달해 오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었죠, 여러분. 자산을 매각하거나, 아니 저당 채권을 아예 투자자에게 팔아치워버리거나, 그럼 그때는 자산을 매각했으니까 들어온 돈이 발행기관의 돈이 된다고요. 그래서 얘를 지분형 저당담보 증권이라고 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엠피티에스. 이번에는 저당 채권을 팔지 않고 자산 매각하지 않고 가지고 있으면서, 발행기관이 갖고 있으면서 투자자에게 얘기하는 거죠. 야, 얘를 갖고 있으면 내가 매월 원리금을 수취해. 오 퍼센트 이자를 받아. 그리고 얘가 만약에 배째라 배를 내밀면 난 목돈이 생겨. 거기서 너에게 약속한 이자를 줄 테니까 나한테 돈 좀 빌려줘 봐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때는 자산 매각 이외의 방법으로 돈이 들어왔으니까 빌린 돈이겠죠. 그래서 얘를 채권형 저당담보 증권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인공은 크게 세 명이 있습니다. 저당 지불액을 지불해야 되는 갑이 있죠. 그리고 저당담보 증권을 발행하는 발행기관이 있고요. 에이치에프공사. 그 다음 이 증권을 사는 투자자가 있어요. 그 현금 흐름이 어떻게 되고 누가 무엇을 갖고 있는지만 판단하면 이 내용 끝나는 거죠. 이번엔 첫 번째 지분형 저당담보 증권입니다. 이름이 뭐였죠? 엠피티에스였어요. 그래서 끝에가 S로 끝난 거 보니까 아, 지분형이구나. 이걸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면 이때 저당, 저당과 저당권과 원리금 수취권을 누가 갖고 있는 거죠? 투자자가 갖고 있는 거죠. 발행기관이 저당권과 원리금 수취권 아예 이 자산, 저당채권을 팔아치워버린 거예요. 투자자에게. 그러니까 자산을 매각했으니까 이때 들어온 돈은 누구의 돈이 되죠? 당연히 발행기관의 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발행기관은 이억짜리를 팔았으니까 이억을 받았겠죠. 그래서 지분형 저당담보증권인 엠피티에스의 발행 액수는 주택저당채권, 모저당 금액과 같게 발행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발행 수수료 등만 빼면 얘는 금액이 같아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팔았으니까 무슨 담보를 유지시켜줘요. 초과담보의 개념이 당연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갑이 지불하는 저당 지불액을 원리금 수취권을 가진 자가 갖게 돼 있는데 원리금 수취권을 발행기관이 갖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발행기관은 받아서 매월 받아서 바로 누구에게 계좌 이체시켜줘요? 투자자, 원리금 수취권을 가진 투자자에게 계좌 이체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얘를 이체증권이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매월 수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투자자는 저당 채권에서 발생하는 모든 위험과 수익을 다 자기가 누리네요. 그래서 지분형 저당담보증권은 위험도 크고 수익도 큽니다. 이번에는 채권형 저당담보증권이에요. 엠비비예요. 그럼 채권형이니까 발행기관이 저당권과 원리금 수취권을 둘 다 그대로 갖고 있겠죠. 그러면서 투자자에게 돈만 빌려오는 거예요. 그럼 이억짜리 믿고 이억 빌려줄 짱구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억 팔천만 빌려줬다고요. 고로 채권형 저당담보증권은 모 저당 금액보다 주택 저당 채권 금액보다 같게 들어온다, 적게 들어온다, 적게 발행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해되셨죠? 적게 해요. 작게. 그러면 이제 이억을 지금 일억 팔천을 빌리면서 이억 담보를 제공한 거잖아요. 그럼 이천만 원만큼의 초과 담보가 존재하게 될 수밖에 없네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저당 채권에서 발생하는 위험 하나도 감수할 필요가 없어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은 거예요. 투자자는 저당 채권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냥 약속한 이자만, 약속받은 이자만 지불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엔 갑이 지불한 저당 지불액을 당연히 원리금 수취권을 가진 발행기관에서 여기서 멈춰서겠죠. 그리고 발행기관을 모았다가 육 개월마다 자기가 약속한 금액을 투자자에게 이자로 줘요. 그래서 현금 흐름이 투자자에게 연속되지 않죠. 채권형은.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근데 혼합형은 발행기관이 돈을 더 많이 빌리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투자자에게 원리금 수취권만 넘기는 거였어요. 저당권은 그대로 가진 상태에서. 그러면서 원리금 수취권 너한테 넘겨줄 테니까 그래서 갑이 지불하는 금액을, 금액을 너한테 직접적으로 넣어줄 테니까 너 좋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돈 좀 더 빌려줘 봐봐 이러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일억 구천을 빌렸대요. 되셨어요? 그러니까 혼합형은, 혼합형은 발행 액수가 채권형보다는 크게 발행되고 지분형보다는 작게 발행되는 거죠. 중간일 거예요.
그럼 초과담보가 천만 원만큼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채권형은 초과담보, 혼합형은 초과담보죠. 그때 지분형은 팔아치웠으니까 담보의 개념이 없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갑이 지불한 저당 지불액이 이제 여행을 떠나죠. 누구에게 가요? 투자자에게 가야죠. 왜? 원리금 수취권을 투자자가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얘도 직접 지급되는데 얘는 매월마다 지급되는 개념은 아니래요. 그래서 그 부분을 물어보진 않아요. 되시겠죠? 그 다음 이때 혼합형이 더 많은 투자자의 욕구를 더 만족시켜 줄 수는 있는데 이때 그 만기와 이자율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사는 사람이 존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때는 잘게 썰어서 골라잡아 골라잡아라 할 수 있다. 그때 쪼개져 있는 각각의 다양한 계층의 채권을 tranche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Tranche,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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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엠오였죠. 씨엠오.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tranche로 쪼갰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단기 tranche는 만기가 짧은 대신 이자율도 낮고요. 장기 tranche는 만기가 긴 대신 투자자가 위험을 더 오랜 기간 감수해야 되니까 이자율이 더 높아요. 그 개념이었죠. 골라잡아 골라잡아가 됩니다. 이때 형태 자체는 혼합형하고 똑같고요. 당연히 혼합형에 진화된 형태이니까요. 이제 삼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삼 번. 저당담보부증권 엠비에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보십시오. 아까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정확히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일 번. 엠피티에스 지분형이죠, 여러분. S 딱 보고 음 지분형이구나. 왜 pass-through죠? 원리금 수취권이 누구에게 넘어가 있으니까? 투자자에게 넘어가 있으니까 여행을 떠나는 거죠. 그래서 발행기간을 그냥 통과해서 매월 꽂혀요. 누구에게? 투자자에게. 지분형 증권이기 때문에 증권의 수익은 기초자산인 주택저당 채권 집합물, 이게 모저당이었죠. 그 현금 흐름 저당 지불액, 갑이 지불한 금액에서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바로 직접 주니까. 그래서 매월 지급됐었죠. 이 번 엠비비는 채권형이었습니다. 여러분. 본드죠. 채권형. 그럼 채권형에서는 발행기간이 그대로 저당권과 원리금 수취권 그대로 쥐고 있어요. 하나도 넘기지 않았어요. 자산 매각하지 않았죠. 그런데 투자자가, 그래서 채권형은 빌리는 것이고 자산 매각 이외인데 투자자가 최초의 주택저당 채권 집합물에 대한 소유권, 즉 저당권을 투자자가 갖고 있대요. X죠. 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번이 틀렸죠. 그 다음 삼 번. 씨엠오는, 씨엠오는 치치치 기억나셔야 돼요. 혼합형의 진화된 형태, 다계층 채권이었죠. 이때 발행자는 주택저당 채권 집합물을 자기가 저당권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뭐만 넘겨줬죠? 원리금 수취권만 넘겨주면서 돈 좀 더 빌려줘봐봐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정한 가공을 통해 위험 수익 구조가 다양한 트렌치의 증권을 발행한다. 그래서 이때 각각 쪼개진 다계층, 다양한 계층의 채권들을 뭐라고 했죠? tranche라고 했던 거죠. 치치치 씨엠오였습니다. 그래서 단기 tranche, 단기 tranche, 중기 tranche, 장기 tranche. 만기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더 오랜 기간 동안 위험을 감수해야 되니까 투자자가 누리는 수익, 이자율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골라잡아 골라잡아가 되는 거였죠. 그 다음 사 번 엠피티비는 엠피티까지는 엠피티에스에서 나왔어요. 지분형에서. B는 채권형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엠피티에스 지분형과 엠비비 채권형의 혼합한 특성을 갖는 게 맞아요. 그 다음 오 번 이제 씨엠비에스가 나왔어요. C자가 붙으면 얘는 커머셜이에요. 상업용 부동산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내용은 엠비에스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금융기관이 보유한 상업용 부동산 모기지를 기초자산으로 하여 발행한 증권이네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금융론 내용도 정확하게, 정확, 정확하게만 이해하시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굉장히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넓어지면서 문제를 풀면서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저와 함께 금융론을 재미를 느끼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